안녕하세요, 닥터윤입니다. 이번 주도 커뮤니티 글 보면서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미리 포기하시지 않길 바라며 하는 글이네요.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어서 매일 맨발 걷기 하는 환우입니다. 뼈암이시고, 뼈암이신 분들은 원래 다른 데 있던 암이 골전이가 돼서 있거나 그런 경우도 많은데, 콩 정도 크기로 한 군데 있는 경우보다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. 제가 본 분 중에 제일 많은 분은 거진 백이십 몇 개까지 있었어요. 그 발견된 게 그렇고, 그것보다 더 많은데 정확히 다 세지는 못하겠다라고 병원에서 이야기할 정도로 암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분도 계셨어요. 이분도 좁쌀 크기의 모래처럼 뿌려져 있고 완두콩 크기도 한두 개 있고 많은 개수가 있다고 그러시네요. 눈 뒤에 있는 암이 커져서 시력도 떨어지고 눈동자도 잘 안 움직여지고 눈도 뜨지 못하고 그래서 방사선도 했는데 효과가 없었다고 하시네요. 체중도 줄고 항암 부작용으로 먹지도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그래서 실컷 가보고 싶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살다 죽겠다는 마음으로 맨발 걷기를 시작했다고 하십니다. 처음엔 발바닥 물집으로 걷다 쉬다 삼천 보 정도, 일주일 정도 그렇게 걸으시다가 그 뒤로 밥도 잘 먹고 운동 계속 하니까 체력이 늘어서 하루에 구천 보씩 걸으셨대요. 그랬더니 두통, 어지럼증 뭐 이런 증상들이 구천 보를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증상이 점점 나아지는 기분이 들었고, 나중에는 하루에 만 팔천 보씩 빠짐없이 걸었더니 암이 커지는 게 멈췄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 걷는 게 항암 효과가 있어서 암이 못 크게 막았다라기보다는 건강이 어떻게든 좋아지신 것 같아요. 평균 내면 만 오천 보는 꼭 걷고 있는데, 어, 많이 걸어서 허벅지, 무릎, 발목까지 안 아픈 곳이 없지만 만 오천 보 정도는 걸을 수 있는 컨디션이 다시 생겨서 감사한 일이라고 하시고, 의사 선생님이 삼십 분 정도 걷고 한 시간 이상은 걷지 말라고 했는데, 네, 삼십 분 걷고 삼 분 정도 쉬면서 세 시간 이상 걷고 있다고 하시네요. 이런 경우 뼈에 암이 많은 분들은 뼈 사이사이에 암이 박히는 느낌보다는 그 암이 이렇게 커지면서 뼈 사이사이에서 커지면서 이제 뼈를 점점 약하게 만드는 거에 가까운 상태라 운동량이 많으면은 부러질 위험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과한 운동을 피하게끔 이야기를 많이 드리는데, 운동이 컨디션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분들이 계세요. 모든 환자분들이 다 그러신 건 아니고, 그리고 일반적인 경우 건강한 사람 기준으로 만 오천 보 걷는 게 몸에 무리될 정도의 운동량은 아니기는 하고요. 그리고 체중도 그렇게 나쁘지 않으셔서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너무 멋진 분이시네요. 여러 걱정으로 우울했던 제가 반성이 됩니다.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시금 다짐하며 가슴팍 한번 쳤습니다. 하시는 분들 계시고요. 저도 내년부턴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. 힘내주세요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저 또한 맨발 걷기를 합니다. 날씨가 추워져서 며칠 쉬었는데 이 글에 힘을 받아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암 판정 후 가족 관계. 암 판정 받고 나서 가족과의 관계가 어떠신가요? 다른 가족들은 더욱 돈독해지고 좋아졌다는데 저희 집은 풍비박산이 났어요. 환자인 저는 괜찮았다 우울했다 하는데 엄마는 짜증냈다 울었다 밥도 안 드셨다가 운동하러 안 간다고 저한테 짜증내시고, 저는 십 년 전에 크론병에 입원해 설암까지 걸렸는데 이게 전부 제 책임이라고 큰 병이 두 개나 걸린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라고 하시는데 그 얘기 듣고는 밤새 울었네요. 동생은 어떻게 해야 할 줄 몰라서 그러고 있고, 아빠도 조용히 계시다가도 한 번씩 욱하고 큰 소리 내시고 우울해하는 엄마랑도 싸우고 보통 이런가요? 매일 가라앉아 있는 엄마 아빠 보며 답답하고 숨막히고 죽을 것 같네요. 딱 잘라서 말씀드리면 이런 집도 많아요. 심지어 병원에 오셔서도 보호자랑 환자랑 막 계속 싸우시는 분도 계시고 보호자분들끼리 싸우는 경우도 있고 모두가 화목할 수가 없습니다. 크게 딱 충격받는 일이 있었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분노하는 그런 시기도 있고, 그 다음에 그건 아닐 거야 이렇게 현실을 부정하는 시기도 있고, 그 다음에 많이 우울감 갖는 그런 시기도 있고, 뭐 그런 과정들을 지나쳐서 어느 정도 편하게 받아들이고 대처가 가능한 그런 시기가 되는데, 지금 가족분들은 분노하는 시기에 계신 것 같아요. 사람마다 다른가 봅니다. 자기 몫의 인생만 챙기고 삽시다. 도움 안 되는 주변인은 신경 끄세요. 다른 분은 시간이 지나야 해요. 네, 이분이 정답이십니다. 사람이 나쁘고 우리 가족이 잘못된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야 돼요. 운동이 중요하다고 어디선가 들으셨을 텐데 말을 안 들으니 어머니가 짜증나셨나 봐요. 아니, 암 환자라고 이렇게 보호자가 열심히 이렇게 해주는데 환자 본인은 운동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만 있고 치료 의지가 없어 보이고 이런다고 너무 힘들다고 그런 분도 계시죠. 거꾸로. 양쪽 다 이해가 됩니다. 남들이 하나 걸리기도 희귀한 병을 두 개나 걸리는 거는 뭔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. 게다가 크론병이나 설암이나 둘 다 몸에 만성염증이 있는 분일 가능성이 크고, 근데 그게 내 책임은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냥 타고난 유전일 수도 있고 주변 환경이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. 이유는 있겠지만 그걸 찾아서 해결할 수 있다면 훨씬 좋은 방법이 될 거고, 그게 내 책임이라고 내가 뭘 잘못했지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그냥 객관적인 이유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. 만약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번에도 또 재미난 글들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